자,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등식이 성립할 때 상수 ab의 값에 대하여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이 친구도 이제 x에 대한 등식이라고 했으니까 x에 우리가 어떤 의미의 상수값들을 대입할 수 있겠죠. 자, 첫 번째로 x에 1을 대입하면 좌변은 4가 될 거고, 그치? 2 빼기 1 하면 1거, 이거는 2, 4ab 마이너스 4. 그래서 ab가 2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2 플러스 1 더하기 3이니까 6은 없어지고 마이너스 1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2에 a 플러스 b 마이너스 4. 그러면은 a 플러스 b는 넘어가면 10 마이너스 5가 되겠네. 근데 문제에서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물어봤으니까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 a 플러스 b. 그럼 얘는 마이너스 125 마이너스 6 곱하기 마이너스 5 플러스 30 그럼 마이너스 95니까 2번이 답이 되겠죠.